하는 얘기 들으면은 뭐 때로는 폐기 처분해, <laughs> 때로는 반토막나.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우리 거래처들은 내가 돈 되게 많이 번 줄 알아. 장사 잘 됐죠? 아니요, 지금 우리 창고에 지금 몇 컨테이너가 지금 재고가 쌓여 있는데요. 얘기를 해도
와, 근데 그럴 때 그 T80 유통기한 짧은 게 쌓이면은 진짜 골치 아프겠다.
그냥 버릴 각오하고 가져오는 거죠.
근데 그 버리는 비용도 또 들면
그쵸. 사실 뭐, 아, 슬퍼.
<laughs> 이런 얘기 할 때마다 표정이 너무 힘들어져.
아, 가슴이 아파. 이게, 예. 근데 어차피 때론도 사실 한 150포, 200포는 그냥 폐기할 각오하고 들여온 제품이긴 해요. 맛있고 좋긴 한데 이게 대중화 되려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그쵸.
아, 근데 이게 보면 이게 항상 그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빵 가격 뭐 너무 비싸고 저쩌고저쩌고 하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이클이 있고, 그러니까 프리랜서도 잘 버는 달과 못 버는 달이 있는 것처럼 빵집이랑 또 계절을 이렇게 타면, 그러니까 1년을 놓고 봤을 때 적자가 안 나는 가격을 받아야 되니까 그 통계를 잡고, 그러니까 이렇게 르아씨는 폐기 처분을 하지만 어쨌든
<clears throat> 계절 많이 타요, 빵은. 그쵸. 그쵸. 아니야, 빵집은 빵 안 팔리면 다 폐기야.
그렇지, 빵이 폐기, 빵 폐기지.
그냥 폐기도 못해. 오븐에 다 구워서 바싹 말린 다음에,
어, 그렇게 해야 돼요? 이게 또 몰랐어.
왜냐면 썩잖아요. 그거를 음식물 쓰레기통 부피가 커서 음식물 쓰레기 못 버리면은 이제 하드빵 같은 경우는 바싹 말려서 이제 그렇게 하고, 아니면 음식물 쓰레기 봉투 사다가 해야 되는데 음식물 쓰레기 봉투 값이면 얼마야.
야,
요만한 거 쓰는 거 아니잖아. 빵이면은 이만한 거씩 써야 되는데
빵은 진짜로 수요를 못 맞추면은, 그러니까 너무 빨리 팔려도 억울하고 더 만들었으면 더 팔렸을 것 같은데.
작살 나는 거예요. 뭐 그 얘기도 나중에 따로 하면 좋겠지만 어제 이제 새로 오픈 준비하신 분한테도 그 얘기를 했어요. 데이터를 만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매주 월요일 매출이 동일하지가 않아요. 월초 다르고 월말 다르고요. 1월 다르고 10월 달라요.
아, 근데 보통 월초들은 비슷하고 보통 월말들은 또 비슷해요? 그런 패턴도 있어?
아, 그렇지도 않아요. 월마다도 달라요. 날씨가 추우면은 사람들이 덜 나오니까 매출이 떨어지고, 날씨가 더워도 그렇고요. 날씨가 좋으면 놀러 가서 안 그럴 수도 있고요. 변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한 2년 정도는 내가 빵이 남아서 버릴지언정 어느 정도가 이 상권에서 통용되는 그 빵의 수요인지도 알 그 데이터가 필요해요.
빵 장사 어렵다.
아니, 모든 장사가 어려워요. 그냥 주먹, 그러니까 정말 운도 좋아야 되고 실력도 좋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제반 경제 상황 같은 게 받쳐져서 장사가 잘 되면 얻어 걸릴 수는 있겠지. 근데 정말 지속 가능하지 않아요.
지속 가능하지는 않다는 거죠.
그 변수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니, 물론 이제 조그맣게 해서 그냥 뭐, 난 큰 욕심 없이 뭐 조금만 가져가면 돼 이런 식으로 하시면 상관없겠지만, 근데
근데 그 조금만 가져가면 대가 파악이 안 되는 거잖아. 왜냐면 계속 판매가 패턴이 달라지니까.
그죠? 그럼요. 그리고 그 전에도 우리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내가 몇 번 갔는데 빵이 없어서 못 사잖아요. 그럼 그 빵집 안 가요. 빵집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잖아. 동네마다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다 박혀 있고, 전화 이제 배민하면은 웬만한 빵집들 다 받아볼 수 있는데, 내가 이 빵집에 대한 충성도가 정말 미친 듯이 완벽한 빵이 아니고서야 얼마나 있겠어요. 행사를 지금 르아씨가 주관해서 했지만 그냥 소소하게 조금 조그맣게 비수기 때든 이때 성수기 때는 사실 힘들지만 뭐 하시는 게 사실은 그게 좋아요. 새로운 고객들을 유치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일반 고객과 단골을 만드는 건 또 다른 얘기거든요.
하긴 단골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럼요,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그 스콘 가게가 있는데,
아, 거기는 정말 얘기만 들어도 안 될 수가 없어.
저는, 거기는 그 사장님이 기억해 주시고 항상 웃고 계시고 이러는데, 뭐 그러다 보면 기분이 좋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제가 요즘 그거 사다가 냉동고에다 놓고 아침마다 거기 먹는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
돼요. 단골이 된다는 게 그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진짜 내가 단골이 된 손님들은 나도 모르게 내 생활 방식이 그 빵집에 맞춰지는 거고, 빵집 입장에서는 고정 수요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누구든지 다른 빵집이 생겨도 흔들리지 않는 나만 좋아해주는 팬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사실 단골 확보에 되게 모든 장사가 마찬가지예요. 음식점도 그렇고.
근데 이게 단골이 되는 게 제가 단골이 직접 되어 보니까 차이가 미묘한 차이가 뭐가 있냐면 저희 동네에 제가 좋아하는 빵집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당당하게 단골이라고 할 수 있어.
네,
주말에 이틀만 여시는데 내가 그 스콘집이 주말에 이틀만 열어요.
네, 음,
거기는 매주 가거든.
음,
쟁여놓고 먹고. 근데 다른 한 군데는 빵이 땡기면 가.
음.
근데 단골까지는 아니야. 근데 그게 미묘한 차이가 있더라고. 근데 이제 그게 빵의 퀄리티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두 군데 다 빵은 좋아요. 이제 근데 이제 관계를 어떻게 형성하느냐에서 어, 한 군데는 내가 항상 찾아가게 되는 단골이 되고 한 군데는 땡길 때만 가는 곳이 되더라고.
그렇죠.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 좀 주제가 계속 계속 이렇게 넓어지고 있는데, 이제 그 주제는 나중에 따로 얘기하겠지만 손님들한테 어떤 고객들한테 어떤 이미지를 심어주느냐. 근데 이게 거짓된 이미지면 오래 못 가요. 근데 이게 정말 뭐라도 하나 손님들 더 챙겨주고 내가 뭔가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해준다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장사의 비법이죠. 대단한 게 아니에요. 비법이라고 할 것도 없어. 그냥 내가 받고 싶은 만큼 하면 되는 거야.
그거 중에 하나가 행사다.
행사다. 근데
그래가지고 르아쉬가 행사를 같이 하는 거다.
그쵸. 근데 이제 앞으로는 조금 방향을 조금 바꾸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방향을 바꿔도 어쨌든 뭐 기본적으로 서포트 해드리고 하는 건 있을 거잖아.
그렇죠. 전에는 저희가 포스터도 해드리고 홍보도 다 뭐 해드리고 뭐 그리고 뭐 협찬 받아서 주고 이런 걸 했는데 사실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지양하고 이제 작게 작게 하셔라. 작게 작게. 대신 바게트데이는 계속 유지를 할 거예요. 그래서 바게트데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밀가루도 다 협찬해 드릴 거고 할 건데 이제 다른 부분을 이제 하는 거는 제가 좀 더 뾰족하게 해서 그거는 준비되는 대로.